훌륭한 인맥이란? 첫 번째, 훌륭한 인맥을 구축하기 위한 첫 번째 준비. 어떤 사람과 이야기해보고 그 사람을 평가한다는 잘못된 이론입니다. 우리는 사람을 만나는 그 순간 약 십 초 이내에 대부분의 평가를 마치게 됩니다. 놀라운 것은 만나기도 전에 가지고 있는 기대치가 그 평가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당신의 인맥이 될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사람에 대한 높은 가치를 매기는 훈련과 좋은 관점에서 출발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제대로 된 인맥의 정의. 학연, 지연, 혈연은 사실 진정한 인맥이 아닙니다. 학연, 지연, 혈연은 그냥 연일 뿐입니다. 우리가 인맥이라고 부르는 부류는 적어도 자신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가치를 가진 사람, 즉 인적 자본이라고 평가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다루는 기술, 즉 인테크를 배워야 하는 것이고, 이런 과정을 브이아이피 플러스, 즉 매우 중요한 사람을 더하는 과정이라고 표현합니다. 세 번째, 공통성과 이질성을 동시에 다루는 기술. 누군가와 친해지기 위해서는 상대로부터 자신과의 공통성, 유사성을 재빨리 찾아내서 활용해야 합니다. 서로 비슷할수록 우리는 쉽게 가까워집니다. 부부는 얼굴이 닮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당신의 기억 속에 가장 친근한 얼굴이 누구일까요? 바로 자신의 얼굴입니다. 자신의 얼굴과 닮은 얼굴에게 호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유사성, 공통성이 강화될 수 있도록 결핍 요소도 비슷해지게 됩니다.